거죠. 예? 그거를 이제 다음 주부터 잡아 나갈 겁니다. 아직 나스닥은 전혀 문제가 없어요. 예? 이 상승의 눌림목이 다 깨지기 전까지는 전혀 문제가 없다고요. 자, 멍멍 꿀꿀 개돼지기법. 자, 비트 지금 잘 상승하고 있죠. 제가 저번 주에 향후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나스닥은 전혀 문제될 게 없다, 아직까지는. 예? 그렇게 말씀드렸죠. 자, 그거에 맞춰서 아까 이것을 새벽에 업데이트 해드린 거죠. 아까 방송도 찍어드렸죠. 무조건 타점에 무조건 수익이라고 했죠. 자, 4시 한봉 여기 잡아드렸죠. 그 다음에 이거 보이시죠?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실시간을 볼까요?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자, 보세요. 아까 잡아드렸던 그대로 추세선입니다. 예? 어저께 새벽에 제가 여기 잡아드렸습니다. 여기 쇼타점에 여기 롱타점 완벽하게 잡아드렸고, 보세요. 여기 한번 저항 막혔죠? 막히고 여기서 넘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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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여기서 진입 가능하죠? 자, 보세요. 이거 종가 넘고, 자, 보세요. 시가 여기서 위에서 형성됐죠? 정확하게 지키면서 보세요. 정확하게 지키면서 빵 쏴버리죠. 빵 쏴버리죠? 1차 저항까지. 1차 저항까지. 예? 예? 자, 여기가 2차 추세 저항. 자, 완벽하죠? 자, 여기 쇼타점 잡아드렸고, 자, 여기 롱타점 잡아드렸고, 자, 이 추세선 넘으니까 또 한번 빵 쏴버리잖아요. 완벽하죠? 무조건이라고요. 무조건. 손해를 볼 수가 없다고요. 무조건 수익이라고. 예? 오케이? 지려버리죠? 예? 자, 근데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제가 제일 중요한 게 나스닥이라고 했죠. 자, 3시간 전에 스닥이 형이 현재 주봉단위 지지점이라고 했습니다. 자, 지금 반등하고 있죠. 근데, 자, 이게 지금 나스닥이 중요한 게 지금 이게 1차 지지대고 지금 2차, 3차도 있어요. 그래서 일단 1차에서 이렇게 약 반등해 주는 건 좋아요. 근데 이렇게 반등하고 2차도 한번 확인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조금 상황을 좀 지켜봐야 됩니다. 이제 주 처음 시작입니다. 근데 여기서 1차에서 잘 반등해주면 그게 제일 좋겠죠. 하지만 아직 2차, 3차도 있어서 이걸 좀 흐름을 봐야 됩니다. 왜냐? 일봉 단위가 아니라 주봉 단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흐름도 잘 보면서 대응하겠습니다. 자, 무조건 수익이라는 거. 무조건. 오케이?